제가 먼저 재단하겠습니다. 얘가 이 정도, 이 정도 올라오고 얘도 이 정도 올라오게끔 여유 있게.
뭔가 이게 습관이 이게 아까워가지고 저도 모르게
근데 필름 아끼면 똥 됩니다.
저도 자를까요?
자르십시오. 얘를 이렇게 해서 눕혀보면 여유 있게 한 이 정도 자르시면 일자로 쭉 자르세요.
네.
그냥 하세요. 네. 뭐가 잘 안 돼요? <laughs> 열이 너무 덜 먹었어요, 제가 보기에.
대표님 따라 하려고 하니까 좀 마음이 급하네요. 좀 저도 모르게.
아닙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열을 여유 있게 천천히 다 먹이고 가운데 센터라인 잡고 열 대면서 다 하세요. 이거 잡는 것도 다 열 대면서. 지금 딱딱해서 필름이 잘 안 돼요. 센터라인 잡혔으면 이제 따라해 보세요. 이제 한쪽 먼저 할 거고요. 이만큼 들 거예요. 열 충분히 됐으면 안쪽으로 넣어 줄 거예요. 여기 넣었고요. 또 반대편도 여기까지 들 거예요. 그리고 안에까지 일단은 약간 강제로 넣어 주고요. 그리고 센터를 찔 겁니다.
그냥 일자로 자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가운데서 자르는 게 아니라 좀 가운데에서 많이 치우친 상태에서 자를 거예요. 지금 찢는 곳이 잘못됐어요. 지금 엄한 데를 잘랐고요. 제일 깊은 곳에 텐션을 죽이려고 하는 건데 불필요한 곳을 잘랐고요. 여기 제일 깊은데 굴곡이 제일 심한 곳 잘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당길 필요도 없어요. 밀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아까 보니까 오버랩을 여기 가운데서 했던데 가운데서 한 게 아니고 좀 많이 넣어주고 일단 중간 이상 넘어가서 해준 다음에 얘네도 좀 길어서 벗어났잖아요.
네.
얘네도 좀 잘라주세요. 이제 잘라주고 이제 반대편 할 거예요. 지금 얘네는 얘네대로 이러고 지금 오버랩이 되어 있고, 얘는 얘네대로 이렇게 오버랩이 있고, 얘는 얘네대로 서로 포개서 잡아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더 잡아주는 게 이렇게 일자로 깨끗하게 잘라내고 일자로 덧방을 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얘네가 좀 더 잘 잡아줘요. 이러고 있는 게. 그럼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쪽에 자르고 여기는 이쪽에 자르고.
예, 막 이 정도까지 넓게 안 해도 한 요 정도까지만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아까는 너무 얇게 했어요. 가운데에다가.
여기도 잘라야 되나요, 이쪽에?
예, 잘라야죠. 아, 지금 짧잖아요, 거기가. 짧으니까 그냥 두세요. 짧으니까 그냥 두고 여기 한번 정리해 보자고요. 여기 모서리 부분이 아까 좀 안 좋았는데 일단은 필름이 삼각형으로 모여 있어요.
여긴가요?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필름이 남잖아요. 이렇게.
네.
큰 주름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자르는 거예요. 남는 부분을 잘라서 넣어주고,
일단 전 너무 기니까 한번 자르고 해도 되나요?
네,
여기서는 이쪽을 잘라야 되나요?
모서리 부분이니까 여기 가운데 잘라주셔야 돼요. 몇 번을 자르든 상관없어요.
저거 잘라가지고 안에 씌워서 넣으면 되는 건가요?
깨끗하게 좀 정리 좀 하고 안쪽도 일단 거기까지는 마무리하지 마시고, 자, 여기 먼저 합시다. 그러면 뒷판 잘라내는 거, 자를 수 있는 라인을 확보한 다음에 너무 아까처럼 얇게 하지 마시고요. 약간 이 정도로 자르자고요. 아까 보니까 노출됐던데 너무 얇아갖고
네, 잘라야 되는.
안 잘렸어요? 안 됐는데 막 뜯으면 깨끗하지 않게 떨어지잖아요. 지금 이 끝에 있는 모서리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지금 이렇게 뾰족하잖아요. 여기가 모서리 마감을 이렇게 자를 거예요. 저는 여기서 잘랐는데요. 여길 잘랐는데 지금 여길 자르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모서리의 완전 센터에서 한 이쯤?
네네네.
네, 자를 겁니다. 자, 이거를 잡고 살짝 당기면서 넣을 거예요. 안쪽으로. 손으로 깨끗이 정리한 다음에 잘라내세요. 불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남아있죠.
네.
요거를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오버랩을 할 거예요.
전 남아있는 방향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줘보세요. 아니요, 방향이 다르진 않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그냥 이 안쪽으로만 붙여주는 거고요. 불필요한 부분 잘라주세요. 그러면 밖에서 봤을 때 모서리에 큰 문제가 없죠.
네네.
반대편도 그렇게 할 건데 여기는 지금 그렇게 안 해도 될 정도로 감겼으니까 괜찮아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넣고, 아까랑 똑같이 이것도 안쪽으로 넣고,
여기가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남는 필름을 다 씹었어요. 그냥 막 집어넣어놔서 그렇고요. 깨끗이 정리를 하지 않고 그냥 넣었어요. 서로 붙은 필름을. 항상 마감된 거는 열내서 다시 눌러주고 깨끗하게 부착시켜 줘야 돼요.
네.
이제 문제 없죠.
네.
어차피 오버랩 칠 거라 여기 라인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점점 세련돼질 거니까.
네. 네네.